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또 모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날마다 새로우신 하나님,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말씀하여 주시고 이끌어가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아멘.
네. 그래서 오늘은 개역 개정은 개역 개정으로 한번 마가복음 1장 1절에서 아까 올려놓기는 8절까지 올려놨는데 1장 1절에서 11절까지 이제 인숙 집사님 한번 읽어주시고 그런 다음에 유경 집사님 한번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인숙 집사님부터 이제 음소거 하시고 이거 개역 개정 한번 마가복음 1장 1절에서 11절까지 한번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개역 개정인데 괜찮아요?
네, 개역 개정 읽어주세요.
예. 11절까지요?
네.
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네, 뒷부분은 제가 읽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그때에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네. 네, 유경 집사님 읽어주세요.
네. 예수 그리스도의 복된 소식, 곧 이 메시지는 정확히 예언자 이사야의 책에 나온 대로 여기서부터 시작된다. 잘 보아라. 내가 네 앞에 내 설교자를 보낸다. 그가 네 길을 평탄하게 할 것이다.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여, 하나님 오심을 준비하여라. 길을 평탄하고 곧게 하여라.
세례자 요한이 광야에 나타나서 삶을 고쳐 죄 용서를 받는 세례를 선포했다. 유대와 예루살렘으로부터 사람들이 떼를 지어 그에게 와서 죄를 고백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고 삶을 고치기로 결단했다. 요한은 낙타털로 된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둘렀다. 그리고 메뚜기와 야생꿀을 먹었다. 요한은 이렇게 전했다. 진짜는 이제부터다. 이 드라마의 주인공은 너희의 삶을 바꿔놓으실 것이다. 그분께 비하면 나는 잔심부름꾼에 지나지 않는다. 나는 너희의 옛 삶을 바꾸어 천국의 삶을 준비시키려고 이 강에서 세례를 주고 있다. 그러니 그분의 세례, 성령의 거룩한 세례는 너희를 완전히 바꾸어 놓을 것이다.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에서 오셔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다. 물에서 올라오시는 순간 예수께서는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영이 비둘기같이 그분 위에 내려오는 것을 보셨다. 성령과 더불어 한 음성이 들려왔다. 너는 내가 사랑으로 선택하고 구별한 내 아들, 내 삶의 전부다.
네.
아멘.
네.
네. 한 2, 3분 정도 묵상하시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멘. <laughs> 네, 신실 집사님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유경 집사님, 금만 집사님, 혜윤 집사님, 인숙 집사님 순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세례자 요한이 광야에서 살면서 이렇게 낙타털 옷을 입고 가죽띠 두르고 메뚜기와 야생꿀 먹으면서 자기가 맡은 사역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았거든요. 편안한 삶을 포기하고 주님 주시는, 그러니까 하나님 주시는 그 사역의 삶을 위해 집중하고 그렇게 예수님 복음을 전하며 살았는데, 저는 그러지 못하고 요한이 말한 것처럼 옛사람을 받고 천국의 삶을 준비시키려고 세례를 주고 있다 이렇게 했는데 저는 자꾸 옛사람에서 온전히 바뀌지가 않은 것 같아요. 아직도. 천국의 삶에서 완전히 온전히 좀 더 사는 삶을 천국을 온전히 누리면서 사는 삶을 살고 싶은데 자꾸 생각이 너무 많고 <laughs> 걱정이 너무 많고 안 해도 되는 걱정이라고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스스로 자꾸 걱정을 쌓아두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계속 들거든요. 제게 주신 이제 가정사역이나 이런 거를 더 집중하고 주님 의지하면서 살아가면 될 것 같은데 내일 해야 할 걱정을 미리 땡겨오는 상황인 것 같아서 더 기도하면서 성령의 거룩한 세례가 완전히 바꿔놓은 삶을 또 온전히 좀 누리면서 살 수 있게 성령 충만도 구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는 세례란 게 대체 뭔가, 내가 받은 세례는 뭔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기 보면은 이제 맨 처음에 4절에 세례자 요한이 광야에 나타나서 삶을 고쳐 죄 용서를 받는 세례를 선포했다 이런 말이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 밑에 7절에서 8절 보면은 나는 너희의 옛삶을 바꾸어 천국의 삶을 준비시키려고 이 강에서 세례를 주고 있다. 그러니까 세례자 요한이 베풀었던 세례는 삶을 고치고 죄의 용서를 받는 세례. 그러니까 삶이 고쳐져야지 하나님, 예수님을 받아들이기 쉬운 상태가 되고, 그렇게 해서 천국의 삶을 준비시키는 그런 세례를 주셨고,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주시는 성령 세례는 너희를 완전히 바꿔놓을 것이다. 분명히 저도 어렸을 때, 고등학교 때 세례를 받았는데 그 이후로 내 삶은 변했나? 그리고 내가 성령 세례를 받은 적은 있나? 되게 세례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완전히 결론을 내리진 못했지만 그냥 우리가 크리스찬이다, 예수님을 믿겠다, 예수님을 온전히 구주로 받아들이겠다라는 그런 의식 중에 하나가 세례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세례를 받은 사람이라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 생각을 하면서 살아야겠다. 내가 정말 내 삶을 크리스찬답게 살고 그렇게 해서 천국의 삶을 준비하는 그러한 삶을 살도록 노력해야겠다. 그 생각을 했습니다. 네, 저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clears throat> 6절하고 7절에서 요한이 이런 옷을 입고 이렇게 메뚜기를 먹고 살고 했는데 7절에서 이제 하나님이 오시니까 나는 감당하지도 못할 정도의 어떤 그런 분이 오신다라는 말에서 그냥 엄청나게 뭔가 강력한 믿음이 느껴졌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는 되게 힘들게 고생하면서 살아도 하나님이 뒤에 오실 거라는 걸, 능력이 많으신 분이 오실 거라는 걸 확실하게 믿고 있다는 게, 그게 좀 저한테는 와닿았어요. 네, 이렇게 사는 게 <clears throat> 매번 확실하지가 않고 좀 어려운 게 많고 좀 불안한 일이 많은데 그렇지 않아도 되지 않나 좀 믿으면서, 실제는 안 그렇더라도 믿으면서 내 마음은 강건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혜윤 집사님 나눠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회개를 하고 성령의 세례를 받아서 성령의 능력이 제 안에 나타났으면 좋겠다. 제가 맨날 회개를 안 하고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또 주변 사람들을 판단하고 그 사람들을 막 처단하고 싶은 마음을 <laughs> 가지고서 이렇게 막 부들부들 떨면서 살고 있는데 이런 마음을 회개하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또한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겸손하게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제 안에 성령의 이런 역사하심이 제 삶에 일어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인숙 집사님 나눠주실 수 있을까요?
사전에요. 제가 얘기하다가 갑자기 기침을 하게 되면 잠깐 수고를 하겠습니다.
네네네네.
저는 읽으면서 1장 3절이 굉장히 많이 마음에 와 닿았는데요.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고 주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고 되어 있거든요. 근데 곧게 하라는 의미가 무엇일까가 묵상이 되었어요. 그래서 곧게 하라는 의미를 다른 성경에서 찾아보니까 평탄케 하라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길은 예수님이신데, 예수님이 길이신데 왜 우리 보고 준비하라 하시고 곧게 하라 하시고 평탄케 하라고 하실까? 길은 예수님이신데 왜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길의 기초공사, 말하자면 씨를 뿌리는 작업은 우리가 해야 되는 거구나. 우리가 하는 데 있어서 그 기초공사가 뭐냐면 4절에 있는 회개라는 거죠. 회개가 길의 기초공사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렇게 해서 회개를 하고 그 길이 평탄케 되었을 때 굽어진 것이 그러니까 골짜기가 돋우어지고 이사야 말씀을 찾아보니까 골짜기가 돋우어지고 굽은 것이 평탄해지고 이랬을 때 길의 완성체, 그러니까 길의 완전한 형태이신 완전한 길이신 예수님이 오셨을 때 저희가 완전한 길의 그 길인 예수님을 만났을 때 진정한 그 길 위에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회개라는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말씀을 나누고 싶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은 7절 말씀이 조금 많이 와닿던 것 같아요. 아, 예, 요한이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아, 능력이 많으신 분이 온다고, 그런 분이 오신다고, 나는 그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다고. 나보다 그러니까 뭐 신성경으로 봤을 때는 강하신 분이 오신다, 능력이 많으신 분이 오신다. <laughs> 막 이런 말을 조금 많이 와닿던 것 같아서 예수님이 그러신 분이지 참, 좀 잊고 <laughs> 살면서 조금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요즘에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능력이 많으신 분이시구나. <laughs> 하나님에 대해서 그렇게 좀 생각하면서 좀 요새 <laughs> 좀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 좀 다시 마음이 좀 예수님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기억하면서 마음이 좀 새롭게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조금 했습니다. <laughs> 예, 혹시 뭐 다른 분 또 나눠주실 분 있으면 예, 나눠주셔도 좋을 것 같고, 예. <laughs> 따로 없으실까요? 예, 그러면 예, 오늘 기도는 예, 인숙 집사님이 기도해 주시고 마무리 기도는 혜윤 집사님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저희가 마가복음 말씀으로 말씀 가운데 아버지 주님의 모습을 사모하며 주님의 마음을 묵상 모임에서 나누었습니다. 각자의 마음을 나눌 때에 아버지 그 마음을 살피시고 아버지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각 마음 가운데 각자의 마음 가운데 주님을 사모함이 더 커지게 하여 주시고 일상생활에서 삶의 현장에서 아버지 주님의 제자로 살아갈 때에 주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넉넉하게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말씀을 함께 나누고 기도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각자에게 말씀하신 것들을 가지고 남은 한 주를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회개와 성령의 능력이 저희 삶 가운데 가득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럼 다음 주에 만날게요. <laughs> 주일날 만나요. <laughs> 네, 주일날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